간 사업들의 세부 내역을 인터넷을 통해 시민들에게 공개합니다. 예산을 공개해 새는 예산을 잡기 위해서인데 예산 낭비 사례를 신고하면 최대 일억 원의 보상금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. 남재현 기자입니다.
한 공무원이 개발한 상수도관 연결 밸브입니다. 상수도관을 이을 때 쓰는 밸브를 교체하려면 기존에 땅을 파는 큰 공사를 해야 하지만 이 밸브를 쓰면 공사가 거의 필요 없습니다.
줄였다 늘렸다는 기능을 줬기 때문에 밸브 뜯어낸 자리에 바로 집어넣어서 양쪽에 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.
앞으로는 이처럼 예산을 절감하는 아이디어를 시민들이 낼 경우 최고 일억 원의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서울시는 예산이 투입된 이천육백여 개 사업의 집행 내역을 인터넷에 공개해 시민들이 낭비 사례를 찾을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했습니다. 또 시민들이 예산 낭비 사례를 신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예산감시 전문 시민단체를 다음 달 공모를 통해 모집하기로 했습니다.